공무원 신뢰도 조사 누락 시 대응은 공무원 신뢰도 조사가 누락되었을 경우 먼저 해당 조사가 누락된 이유와 상황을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공공기관의 내부 절차를 통해 누락된 항목에 대한 재조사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누락 사유가 기술적 오류나 인적 실수로 발생한 것이라면 이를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수정 요청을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외부 감사나 감독기관에 이를 신고하여 신뢰도 조사 누락이 시스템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개선안을 제시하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대응은 기관의 신뢰 회복뿐만 아니라 향후 유사 사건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를 통해 공무원의 전문성과 행정의 신뢰성을 유지하며 적절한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모든 절차가 법적 요구사항에 맞게 처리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와 관련된 법적 의무나 책임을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